포괄적 뇌물죄라고 하는 게 그때 나온 거 아니에요?
포괄적 뇌물죄는 대가 관계에서 나온 거지만 제가 설명드린 것은 공모라는 것도 그렇게 포괄적으로 아름아름으로 이루어지는 거지 누가 그걸 그럼 누구는 이거 하고 누구는 저거 이렇게 어차피 안 한다는 거죠.
예. 있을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상식적으로 봐도.
예.
저는 그러니까 시종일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 전략은 이게 법률적으로 다퉈봐야 승산이 있을 수 없다.
정치 재판이다.
결과적으로는 정치적으로 돌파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아.
그러니까 그날도 재판, 어제 첫 재판이었지만 지지자들이 한 백여 명이 몰려나와서 또 무죄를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본인과 관련, 최순실 씨는 논외로 친다 하더라도 본인의 범죄 사실과 관련해서는 정치적 돌파구가 마련되지 않으면 헤어날 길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끊임없이 무죄를 주장하고 지지자들을 모아서 정치적으로 돌파하겠다 이런 주장 선언으로 보입니다.
음. 그러다가 서로 유죄가 나와서 어, 법정 최고형이 나온다고 할지라도 어쨌든 정치적으로 풀어야 할 문제다, 이 문제는.
네. 그렇죠. 네. 어제도 굉장히 수척해 보이, 보였지 않습니까? 네.
음.
그리고 최순실 씨의 태도와 굉장히 많이 차이도 나서 국민들이 보기에도.
차지아 교수님, 그, 이런 거죠.
예.
만약에, 그럴, 지금 이 정권에서 전 그러기 난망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이것을, 어, 통치자의 그 한 성격.
예. 예.
이렇게 보면 나중에 이제 정치적 타결의 여지도 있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박근혜 측, 전 대통령 측의 희망사항이고 바람사항일 텐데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 어, 박근혜 전 대통령 측, 즉 박근혜 대, 전 대통령 자신은 이런 정치적 타협의 대상이 될 수는 있겠지만 최순실은 그 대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바로 그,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사실 입장이 갈릴 수 있고, 그 때문에 어제 그 병합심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 강하게 반대한 그 배경에는 그런 것도 깔려 있다고 저는 봅니다.
둘이, 둘이 입장이 갈릴 수밖에 없지 않나요?
두 사람의 입장 차이가 분명히 다른 거거든요.
음,
최순실 씨는 어떤 식으로 해든 자신의 형을 감량시키는데 아마 초점을 맞출 것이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뭐 아니면 도라는 식으로 정치적 투쟁을 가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본인이 정치적 박해에 의한 희생, 정치적 희생자다, 정치적 박해의 그런 그, 이 뭡니까, 이 그 희생자로 포장을 해야만 나중에 어떤 식으로 정치적 타협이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순실 씨와 관련된 이 여러 가지 자신과 공모되어 있는 여러 가지 범죄 혐의를 전부 다 최순실에게 다 떠밀고, 떠미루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속았다.
속았다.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건데, 어제 근데 상당히 최순실 씨의 반응은 재밌었습니다.
아,
최순실 씨는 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하고 같이 만났습니다만 눈길 한번 안 주는에도 불구하고, 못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옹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렇게 법정에 나온 것 자체가 상당히 제, 제 잘못이다.
자신의 잘못이다. 음.
그런 이야기하면서 이번 수사 자체가 검찰이 처음부터 박근혜 대통령을 축출하기 위해서 결론을 정해놓고 수사를 했다. 그런 식으로 강하게 지금 이야기를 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최순실 씨가 과연 끝까지 이런 자세를 갖고 갈 수 있느냐 하는 거죠. 같은 재판정에서 앞으로 아마 지금 이 최순실이 속아서 참담한 심정이라는 이야기가 피의자 신문조서에 나오지만 이걸 법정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입으로 본인의 입으로 이야기했을 때 같이 듣고 있던 최순실 씨는 그럼 어떻게 반응을 할 것이냐는 거죠.
어떻게 반응할 것 같아요?
이거는 그 조금은 저는 그냥 뭐랄까 짐작하기 어려운 부분이요. 박 전 대통령과 최순실의 관계를, 박 전 대통령과 최순실은 물과 공기 같은 존재였을 것 같아요. 평생에 있어서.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그게 이제 관건이 되는 거죠.
음, 앞으로도 그럴까요? 예.
앞으로도 그럴까. 그러니까 자기 박 전 대통령이 이런 얘기했죠. 정호성 전 비서관하고 최순실과 대화 나눈 녹취록을 들려주니까 왜 정호성 전 비서관이 최순실에게 이렇게까지 대우를 하느냐. 내 비서관인 줄 알았는데 왜 정호, 저 최순실의 보스냐?
최순, 예.
네. 이런 걸 어, 물어봤다는 거예요. 근데 박 전 대통령이 여기서 간과하고 있는 거, 저 이 질문 자체가 참 이해가 안 가는 게 정호성 전 비서관은 누가 자신 옆에 붙여줬습니까?
최순실 정이네요.
정윤회잖아요.
정답.
그렇죠. 예.
빙고.
예. 그런데도 그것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아니요.
모르는 척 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 자, 그러니까 왜 내가 물을 마시고 있고 왜 공기를 숨을 쉬고 있는지조차의 인식이 없는 거예요. 아주 모든 삶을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다 챙겨줬기 때문에 그걸 최순실이 챙겨준다는 사실 자체 인식이 없는 거예요.
아, 어허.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서 농단이 일어나는데도 농단이라고 생각도 못하는 거예요. 그런 다만 자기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최순실의 일부 특혜를 누리려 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배신감을 느끼겠지만 나머지 전체 그림에 있어서는 왜 이게 일이 어그러졌는지를 몰라요.
음.
그냥, 그냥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평생을. 당연히 받아왔기 때문에.
아니, 근데 최순실 씨는 그럴 거 아니에요. 무슨 얘기입니까? 무슨 내가 이용했습니까?
최순, 최순실조차도 이게 너무나 밀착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용이라는 생각도 안 하죠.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예.
그리고 박 전 대통령이나 처음 터졌을 때도 그렇고 지금까지도 보면 이런 게 있어요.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만큼 커다란 권한이 있는데 그 권한에서 불법적인 일도 아니고 어차피 얘기만 해주고 들어줄 수 있는 일이면 요만큼의 특혜도 못 주냐?
예.
그러니까 이 기업에 소개시켜, 대기업에 소개시켜주고, 대기,
아니, 근데 점점 정신을 차릴 거 아니에요, 이제. 이거 지금 그,
그러니까 그게 언제 정신을 차릴지 모르겠는데 저는
형이 사십오 년 나옵니다.
구치소에 있으면서까지도 태도가 변함이 없는 걸 보면 못 바꿀 것 같아요, 그 인식이.
사십오 년 중에 지금 뭐 육십분의 일도 안 살았는데요.
<laughs> 애초에 저는 솔직히 기대 안 해요.
아, 안 바뀌어요?
바뀌리라 기대 안 해요. 기대 안 해요.
어, 그럼 둘 다 영원히 사는 거예요?
끝, 끝, <laughs> 끝까지 억울하다고 생각하면서 정치적으로 탄압받았다고 생각하면서 두 사람 다.
누가요? 박근혜 대통령이?
저는 절대로 인식 못 바꾼다고 봐요.
어, 그, 그럼 우리 그, 법, 이 법무부 전문가들이 그러거든요. 징역 오래 살아야지 정신 차린다고.
<laughs> 그러니까 진짜 저는 최고형까지도 저는 예상해요.
그래요. 아니, 이렇게 되면 이게 오히려, 오히려 재판이 정말 깔끔하게 끝나기 위해서는
박 전 대통령이 어제 인정신문까지 다 포함해서 고작 쉰네 마디밖에, 네 글자밖에 얘기를 안 했대요.
예. 음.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 나는 속았다, 당했다. 최순실 입장에서 무슨 얘기입니까? 시킨 대로 했습니다. 이러면서 균열이 돼야지 재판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 얘기를 참 많이들 하시고 법조인들도 굉장히 많이 이제는 그럴 때가 됐다. 이른바 뭐 그 뭐 공범관들의 딜레마 이런 것, 죄수의 딜레마 이런
예. 예.
네, 죄수의 딜레마.
것도 나올 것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 가능성을 별로 높게 안 봐요. 끝까지 두 사람도 안 변할 겁니다, 아마.
음. 아.
일주일에 두세 번씩 재판을 해서 이제 시월 말 이전에, 예, 이전에 이제 그, 어, 끝낸다는 게 이제 법원의 입장인데요.
시월 십칠일이요.
저는 이제 재판, 이 세기의 재판이기 때문에 재판 과정에서 두 사람이 어떤 심리적 변화를 겪게 될지는 양 변호사님 견해대로 될지 아니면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큰 틀에서는 저는 이제 이 재판에만 집중할까 아니면 정치행위를 동시에 가져갈까 또 저는 정치부 기자로서 아니죠.
정치행위를 가져갈 수 있는 근거는 없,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 하는 게 아니라 자유한국당을 비롯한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그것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테면 지금은 문재인 정부가 굉장히 국민들로부터 환영을 받고 있고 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지지율을 받고 있으면서 초반 속도를 내고 있지만 이게 일정 정도 지나게 되면 또, 또 다른 실수가 나올 수 있고 정치적으로 자신들이 승기를 잡을 수 있는 모멘텀이 온다라는 판단을 정치적으로 할 거라고 보고요.
음.
그 기회에 역공의 기회가 생길 수 있다라는 생각은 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문재인 정부가 더 <laughs> 국민들이 요구하는 개혁 정책들을 드라이브를 걸면서 국민 지지를 많이 받아야 반대의 경우가 생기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될 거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제 첫 공판 조금 그 검찰 박근혜 그다음 최순실 재판장의 입장을 조금 정리를 좀 해주시죠. 예.
일단 최순실, 조금 전에 말씀하신 걸 이어서 말씀드리면 최순실 씨 같은 경우 왜 제가 안 바뀔 것 같다고 얘기하냐면 끊임없이 정치적 논리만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렇죠.
음.
어제 공판장에서도 아까 나왔죠. 한웅재 검사가 수사할 때부터 대통령을 축출하기로 결정을 해놓고 벌인 수사다. 그리고 지난번 십구일 날은 고영태와 윤석열 검사가 상의를 했다. 내가 들은 얘기가 있다. 이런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음.
최순실은 적극적으로 반론 아닌 반론을 했는데 구치소에 있고 오가면서 혼자 생각할 시간 많을 텐데 계속 저런 식의 생각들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박 전 대통령은 이제 대통령은 얘기한 바가 없고 유영하 변호사가 얘기를 했죠.
아.
전부 다 부인을 하고 있고 음. 뇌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전부 상상으로 만든, 그러니까 사상누각이라는 표현을 썼던 것처럼 상상으로 검찰이 추론만으로 만들어낸 증거도 없는 기소다라고 했고, 블랙리스트와 관련된 부분은 전반적으로 이런 거죠.
음. 예.
대통령이 혹시라도 이게 부적절한 어떤, 그러니까 좌파 지식, 저 예술인들이 활동하는 게 너무 걱정스럽다라는 얘기는 했을지 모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밑에 사람들이 알아서 벌인 일까지 대통령이 책임질 수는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 그것에 대해서 대통령은 전반적으로 나는 그냥 변호사가 한 일을 같은 입장이다라고만 했습니다.
예.
쉰네, 쉰네 글자를 얘기했다고 하던가요? 박 전 대통령이 어제 인정신문까지 다 포함해서 고작 쉰네 마디밖에, 네 글자밖에 얘기를 안 했대요.
예. 음.
근데 뭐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 어제 그 첫 번째 재판에서 뭐 자신이 자신의 이야기를 할 이유는 별로 없는 거죠.
예.
앞으로 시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어제는 말을 아낀 걸로 보이는 거고요. 저는 이제 끝까지 이제 그 최순실 씨가 갈 것이냐, 저는 생각이 약간 좀 다릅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건 다음 시간에. 예.
To be continued.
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 어제 첫 시작했습니다. 이제 첫 걸음을 뛰었습니다. 그리고 어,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어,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구속을 시킨 것은 검찰, 아, 법원이지만 구속까지 이르게 했던 어, 그 힘은 바로 국민의 촛불이었습니다. 오천만 국민이 지켜보고 있는 상황에서 어, 부인을 하는 것이 과연 어디까지 통할지 지켜볼 일입니다. 포괄적 뇌물죄라고 하는 게 그때 나온 거 아니에요.
포괄적 뇌물죄는 대가 관계에서 나온 거지만 제가 설명드린 것은 공모라는 것도 그렇게 포괄적으로 아름아름으로 이루어지는 거지 누가 그걸 그럼 누구는 이거 하고 누구는 저거 이렇게 어차피 안 한다는 거죠.
예. 있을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상식적으로 봐도.
예.
저는 그러니까 시종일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 전략은 이게 법률적으로 다퉈봐야 승산이 있을 수 없다.
정치 재판이다.
결과적으로는 정치적으로 돌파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아,
그러니까 그날도 재판, 어제 첫 재판이었지만 지지자들이 한 백여 명이 몰려나와서 또 무죄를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본인과 관련, 최순실 씨는 논외로 친다 하더라도 본인의 범죄 사실과 관련해서는 정치적 돌파구가 마련되지 않으면 헤어날 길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끊임없이 무죄를 주장하고 지지자들을 모아서 정치적으로 돌파하겠다 이런 주장 선언으로 보입니다.
음. 그러다가 서로 유죄가 나와서 어, 법정 최고형이 나온다고 할지라도 어쨌든 정치적으로 풀어야 할 문제다, 이 문제는.
네. 그렇죠. 네. 어제도 굉장히 수척해 보이, 보였지 않습니까? 네.
음.
그리고 최순실 씨의 태도와 굉장히 많이 차이도 나서 국민들이 보기에도.
차지아 교수님, 그, 이런 거죠.
예.
만약에, 그럴, 지금 이 정권에서 전 그러기 난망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이것을, 어, 통치자의 그 한 성격.
예. 예.
이렇게 보면 나중에 이제 정치적 타결의 여지도 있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박,
공기를 숨을 쉬고 있는 조차의 인식이 없는 거예요. 아주 모든 삶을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다 챙겨줬기 때문에 그걸 최순실이 챙겨준다는 사실 자체 인식이 없는 거예요.
아, 어허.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서 농단이 일어나는데도 농단이라고 생각도 못하는 거예요. 그런 다만 자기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최순실의 일부 특혜를 누리려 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배신감을 느끼겠지만 나머지 전체 그림에 있어서는 왜 이게 일이 어그러졌는지를 몰라요.
음.
그냥, 그냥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평생을. 당연히 받아왔기 때문에.
아니, 근데 최순실 씨는 그럴 거 아니에요. 무슨 얘기입니까? 무슨 내가 이용했습니까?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최순, 최순실조차도 이게 너무나 밀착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용이라는 생각도 안 하죠.
예.
그리고 박 전 대통령이나 처음 터졌을 때도 그렇고 지금까지도 보면 이런 게 있어요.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만큼 커다란 권한이 있는데 그 권한에서 불법적인 일도 아니고 어차피 얘기만 해주고 들어줄 수 있는 일이면 요만큼의 특혜도 못 주냐?
예.
그러니까 이 기업에 소개시켜, 대기업에 소개시켜주고, 대기,
아니, 근데 점점 정신을 차릴 거 아니에요, 이제. 이거 지금 그,
그러니까 그게 언제 정신을 차릴지 모르겠는데 저는
형이 사십오 년 나옵니다.
구치소에 있으면서까지도 태도가 변함이 없는 걸 보면 못 바꿀 것 같아요, 그 인식이.
사십오 년 중에 지금 뭐 육십분의 일도 안 살았는데요.
<laughs> 애초에 저는 솔직히 기대 안 해요.
아, 안 바뀌어요?
바뀌리라 기대 안 해요. 기대 안 해요.
어, 그럼 둘 다 영원히 사는 거예요?
끝, 끝, <laughs> 끝까지 억울하다고 생각하면서 정치적으로 탄압받았다고 생각하면서 두 사람 다.
누가요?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이다. 그런 이야기하면서 이번 수사 자체가 검찰이 처음부터 박근혜 대통령을 축출하기 위해서 결론을 정해놓고 수사를 했다. 그런 식으로 강하게 지금 이야기를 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최순실 씨가 과연 끝까지 이런 자세를 갖고 갈 수 있느냐는 거죠. 같은 재판정에서 앞으로 아마 지금 이 최순실이 속아서 참담한 심정이라는 이야기가 피의자 신문조서에 나오지만 이걸 법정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입으로 본인의 입으로 이야기했을 때 같이 듣고 있던 최순실 씨는 그럼 어떻게 반응을 할 것이냐는 거죠.
어떻게 반응할 것 같아요?
이거는 그 조금은 저는 그냥 뭐랄까 짐작하기 어려운 부분이에요. 박 전 대통령과 최순실의 관계를, 박 전 대통령과 최순실은 물과 공기 같은 존재였을 것 같아요. 평생에 있어서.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그게 이제 관건이 되는 거죠.
음, 앞으로도 그럴까요? 예.
앞으로도 그럴까. 그러니까 자기 박 전 대통령이 이런 얘기했죠. 정호성 전 비서관하고 최순실과 대화 나눈 녹취록을 들려주니까 왜 정호성 전 비서관이 최순실에게 이렇게까지 대우를 하느냐. 내 비서관인 줄 알았는데 왜 정호, 저 최순실의 보스냐?
최순, 예.
네. 이런 걸 어, 물어봤다는 거예요. 근데 박 전 대통령이 여기서 간과하고 있는 거, 저 이 질문 자체가 참 이해가 안 가는 게 정호성 전 비서관은 누가 자신 옆에 붙여줬습니까?
최순실 정의네요.
정윤회잖아요.
정답, 빙고.
예. 예. 그런데도 그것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아니요.
모르는 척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 자, 그러니까 왜 내가 물을 마시고 있고 왜 공,
박근혜 측, 전 대통령 측의 희망사항이고 바람사항일 텐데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 어, 박근혜 전 대통령 측, 즉 박근혜 대, 전 대통령 자신은 이런 정치적 타협의 대상이 될 수는 있겠지만 최순실은 그 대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바로 그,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사실 입장이 갈릴 수 있고, 그 때문에 어제 그 병합심리하는 부분에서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 강하게 반대한 그 배경에는 그런 것도 깔려 있다고 저는 봅니다.
둘이, 둘이 입장이 갈릴 수밖에 없지 않나요?
두 사람의 입장 차이가 분명히 다른 거거든요.
음,
최순실 씨는 어떤 식으로 해든 자신의 형을 감량시키는데 아마 초점을 맞출 것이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뭐 아니면 도라는 식으로 정치적 투쟁을 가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본인이 정치적 박해에 의한 희생, 정치적 희생자다, 정치적 박해의 그런 그, 이 뭡니까, 이 그 희생자로 포장을 해야만 나중에 어떤 식으로 정치적 타협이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순실 씨와 관련된 이 여러 가지 자신과 공모되어 있는 여러 가지 범죄 혐의를 전부 다 최순실에게 다 떠밀고, 떠미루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속았다.
속았다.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건데, 어제 근데 상당히 최순실 씨의 반응은 재밌었습니다.
아,
최순실 씨는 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하고 같이 만났습니다만 눈길 한번 안 주는에도 불구하고, 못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옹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렇게 법정에 나온 것 자체가 상당히 제, 제,
자신의 잘못이다. 음.
저는 절대로 인식 못 바꾼다고 봐요.
오. 그, 그럼 우리 그 법, 이 법무부 전문가들이 그러거든요. 징역 오래 살아야지 정신 차린다고.
<laughs> 그러니까 진짜 저는 최고형까지도 저는 예상해요.
그래요. 아니, 이렇게 되면 이게 오히려, 오히려 재판이 정말 깔끔하게 끝나기 위해서는,
박 전 대통령이 어제 인정신문까지 다 포함해서 고작 쉰네 마디밖에, 네 글자밖에 얘기를 안 했대요.
예. 음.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 나는 속았다, 당했다. 최순실 입장에서 무슨 얘기입니까? 시킨 대로 했습니다. 이러면서 균열이 돼야지 재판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 얘기를 참 많이들 하시고 법조인들도 굉장히 많이 이제는 그럴 때가 됐다. 이른바 뭐 그 뭐 공범관들의 딜레마 이런 것, 죄수의
예. 예.
네, 네, 죄수의 딜레마.
딜레마 이런 것도 나올 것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 가능성을 별로 높게 안 봐요. 끝까지 두 사람도 안 변할 겁니다, 아마.
음. 아.
일주일에 두세 번씩 재판을 해서 이제 시월 말 이전에, 예, 이전에 이제 그, 어, 끝낸다는 게 이제 법원의 입장인데요.
시월 십칠일이요.
저는 이제 재판, 이 세기의 재판이기 때문에 재판 과정에서 두 사람이 어떤 심리적 변화를 겪게 될지는 양 변호사님 견해대로 될지 아니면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큰 틀에서는 저는 이제 이 재판에만 집중할까 아니면 정치행위를 동시에 가져갈까, 또 저는 정치부 기자로서 아니죠.
정치행위를 가져갈 수 있는 근거는 없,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 하는 게 아니라 자유한국당을 비롯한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그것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테면 지금은